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들고 왔냐, 바로 메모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메모장 보시면 제가 건의사항 및 개편사항이라고 적어두었습니다. 총 3가지 적어두었는데요. 같이 한번 보실게요. 첫 번째, 의뢰 게시판에 수배 있죠. 이거 이미 죽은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걸 살려보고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바로 수배 의뢰를 받은 캐릭은 살든 죽든 간에 익명으로 아이디가 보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수배자한테, 그 상대방이죠. 수배자한테는 그게 보이지가 않아야 돼요. 그래야 의뢰 받아서 보복을 하러 가지. 진짜 말 그대로 <laughs> 나라사 원트야가 다이아 저거 의뢰 받아갖고 나 죽이러 왔네, 나 치러 왔네. 아니 그러면 누가 좋아해요? 맞는 사람이나 또 수배 의뢰 받아가지고 간 사람이나 서로 불편하고 나중에 그러다가 보복 올 수도 있고 좀 이런저런 문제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명으로, 그 수배자한테는 익명으로 보여야 된다는 거, 저는 이거 제 의견입니다. NC가 이거 좀 보고 제발 좀 개편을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MP 제한 이거 설정키 있죠. 좀 사용자 편의대로 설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설정에 들어가가지고 한 번 누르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온오프를 해야 되는데 불편해요. 스펠 제한, MP 사용 설정을 하잖아요. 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누르려면 설정란 들어가서 온오프 한 번씩 눌러야 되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하지만 버튼이 바로 보이는 화면에 나타나서 바로 누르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사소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왜 엘리베이터가 발명이 됐어요? 계단을 걸어가기 싫으니까, 귀찮아서 편하게 올라가고 싶으니까 그런 마인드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신고 시스템. 의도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라인쟁, 중립쟁 하시는 분들, 모니터 하시는 유저들은 서로 신고 안 합니다. 왜? 제재를 안 당하는데 뭐 달라고 합니까? 안 그래요? 하지만 작업장 제재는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업장들 제재는 은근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언제 내가 당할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이 있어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작업장 신고 유저 목이 아닙니다. NC도 당연히 같이 해야 되지만 NC가 이걸 만들었다 해서 일을 덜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 NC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정말 획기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신고 시스템에다가 보상 제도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추천이야 진짜. 상대방이 제재를 당하잖아요. 나에게 다이아가 들어와. 와, 이거 베스트 아닙니까? 미친 거야 이거. 서버에 있는 작업장들 오지게 제재 들어갈 겁니다. 다른 유저들이 신나게 보이는 족족히.
그럼 작업장도 <laughs> 눈에 불 켜고 제재 안 당하려고 또 그러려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진짜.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 많은 작업장들이 솔직히 그거 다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NC 측에서 좀 생각을 해서 좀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대가성? 그게 있어야 할 맛이 나는 거지. 없으면 재미도 없고 솔직히 저는 진짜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생각하는 제가 진짜 저는 좀 천재인 것 같아요. 가끔 엉뚱하게. 안 그렇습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맞잖아요. 저만 잘 되자고 그런 게 아니라 서버 전체적으로 그 이상으로는 리니지 W가 정말 재밌게 흘러갔으면, 운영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만 했을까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많이들 달아주세요. 건의사항, 개편사항 등등등 댓글이 많이 달린다. 저도 취합해가지고 그대로 문의 들어갈 겁니다. 저도 이거 오늘 영상 이렇게 찍지만 만들었지만 이거 이대로 복사해서 문의 들어갈 겁니다. 한번 계속 서로 같이 지켜보시고요. 뭐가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지 계속 열심히 또 게임하면서 두고 봐야 되겠죠. 어찌됐든 제 딴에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생각해서 적어 보았습니다. 정말 신고 시스템 한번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정말 개인적으로 <laughs> 진짜 이거는 무소과금 분들한테 정말 제가 다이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 보니까 <laughs> 생각을 한 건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대가성 있는 보상제도, 그게 뭐가 됐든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NC치에 저는 문의를 이대로 넣고 또 답변을 기다려 보겠지만 우리 유저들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 취합해서 딱 NC 측에 당당하게 문의를 넣을 수가 있어요. 아, 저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유튜버인데 소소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저들이 나한테 이렇게 말을 건다, 소통을 한다. 취합해서 가져온 거다. 좀 봐라. 좀 제가 또 NC 측에 뭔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건딱지가 만들어지는 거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컨텐츠도 없어서 정말 죽겠는데 나름 쥐어짜서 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살려봐야죠. 원트 채널 살리는 것도 살리는 거지만 제 캐릭터 살리고 리니지W 조금이라도 살려보려고 머리끄댕이 잡고 제가 한번 이끌어 나가려고 용쓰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 알아주겠죠. <laughs> 네? 그래요. 어쨌든 이번 영상으로 다음에 또 저도 생각을 계속해서 또 다른 게 있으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이만 원바이.